아, 근데 이 모델 되게 예쁘지 않아요? 우와. 와, 미인분들이다. 안녕하세요.
D I S O C O， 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 사람 아니에요?
Uh, I'm Macau. Come from Macau.
아, you from Macau?
Yeah.
Where are you from? Ah, all from Macau.
Macau. Yeah.
So you you guys are Chinese, right?
Yes, Chinese.
Oh, wow. You guys look so beautiful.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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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ve streamer.
Oh, thank you. Nice summer.
Uh, live streamer. A YouTuber.
Oh, it's okay. YouTuber.
You know YouTube, right?
Okay.
Where are you guys going now?
Uh, go to the cup. <laughs> This drink, okay?
Club.
Yeah.
Ah, you you guys like club?
Yeah.
Oh.
Like drink.
어?
<laughs> Like drink.
Ah, you like drink?
Yeah.
아, 술을 좋아한다네, 술을. 어? You like drink and you like dance.
Drink.
아, only drink.
<laughs> Only drink.
Only drink. 아, 술만 좋아한대. 아, 我以前在北京留过学。
因为我们想找一家。
啊，来打个招呼，跟我的粉丝们打个招呼。 아, 중국에서 온 친구들이고 마카오에서 온 친구들인데 한국에 놀러 왔네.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 지금 클럽 가려고 하는데 내 클럽으로 데려다 주면서 우리 또 간단한 인터뷰를 좀 해봅시다. 你们来这里是旅游吗？啊，旅游多长时间？
五天。第二天。
今天是第二天，总共总共五天，총 오 일 있는데 오늘 이틀째래요.
对，五天。对。
어, 아, 你是第二次. 어, 이 친구들 한국에 많이 와봤네. 아, 이 친구는 두 번째 왔고 저 친구는 네 번째로 왔고 뭐 여행사랑 같이 와보기도 하고 요번에는 이제 자유형으로 이렇게 왔대. 어, 可以可以问你们多大了吗？看看小的，二十一、二十三啊，啊，스물세 살이래。
我是二三。我们这边水，对啊。
二十三岁。你呢？呃呃，이 친구 이 친구.
五十。
<laughs> 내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몇 살일까?
三十八。
你多大？
二十二。
二十二啊！잠깐만, 스물셋이고 스물두 살이고. 어，哦，可以问你们做什么工作了吗？
我是做化妆师的，对，
化妆师。哦，你呢？模特啊。
对。
여기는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고 여기는 이제 모델 모델이래 모델. 哦，那你们最喜欢韩国什么呀？
我最喜欢韩国的男生比较高啊，<laughs> 因为我本身你看我的样子已经比较矮小了，
啊，啊啊啊啊！ 아, 저기 키 작은 친구는 한국 남자들이 참 좋대요.
很喜欢 纹纹身 高的样子。
한국 남자들이 참 좋은 이유가 한국 남자들이 키가 크대. 그래가지고 한국 남자들이 참 좋고. 你呢？你最喜欢韩国什么呀？
是的。
나 이 친구는 한국의 먹거리를 제일 좋아한다네. 最喜欢吃什么呀？
肉啊，烤肉啊。
有。对，烤肉。
아, 한국 바비큐를 제일 좋아한대. 我我想我想知道你们酒量，你们能喝多少？주량 주량能喝多少？
呃，我吗？
啊，
只是看心情嗑的。我是，我有时候很容易醉，但是我有时候就是嗑了二十四个小时也不醉那些哦。
你喝二十四个小时啊？
对，因为我们
因为我们澳门
啊，
在澳门的时候
的喝
嗯，
可以四十八小时也可以嗑得到哦。
很久，对，那边真的可以喝很久。
我靠！
因为我们那边很多地方可以嗑很多。
자, 그러니까 주량을 잘 모른대. 왜냐하면 길게는 사십팔 시간까지 마셔봤대. 사십팔 시간까지 마셔도 뭐 취하진 않는데. 야, 이건 이건 진짜 잘 먹는 거 아니야, 이건? 몇 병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으로 사십팔 시간을 마셨대. 어, 이십사 시간 마시는 일은 되게 그냥 평범하대요. 等一下，哦，关门了，今天。今天星星期二关门了。
星期二不开吗？
아, 어우, 야, 여러분들 아우라 문 닫았네. 这就是아우라. 아, 잠깐만.
放开自己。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도 오늘 그냥 마음 먹고 클럽이야, 오늘. 그냥 클럽이야, 무조건 클럽. 여기 지금 방금 썰파 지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썰파 여기도 아, 술 마시는데 되게 유명한 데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 여기는 안 된대. 이거보다 더 세야 된대. 더 사람들이 북적이고 어, 그냥 이 친구들은 지금 클럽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아, 오늘 같은 날 오픈한 데가 싱크홀? 싱크홀 거기는 항상 앞에 줄을 서니까. 아, 근데 이 모델 되게 예쁘지 않아요?
他们说我五十哎。
没有。
他们说我五十八耶，好不好？
啊，<laughs> 像这个是喝酒的地方，这就是这这里是什么呀？
中间那一个咯。
哦，这边没人，现在这平时也可以去，但是没有人，一看就是没有人。저기 삼거리 포차 사람 많아가지고 저기도 얘기해 줬어. 근데 삼거리 포차도 별로인 것 같아. 그냥 이 친구들 지금 그냥 무조건 클럽이야 지금. 어, 是这里。哦，这家。OK，那你们在夜店里面好好玩。
好，下次有机会再见就可以。
嗯嗯。啊，下次有机会再见的话，我请你们喝一杯。好，你们进去看看吧。啊，哎，你你有 WeChat 什么的吗？可以。
我有啊，我有啊。
어, 어, 여러분들 이 친구 연락처를 한 게, 어, 你回国之前我可以请你出来喝一杯什么的。
好，可以。
OK OK，那你们好好玩。
好，谢谢，拜拜。
啊啊，拜拜拜拜拜拜。